안녕하세요. ADHD 상담 전문가 김푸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즉각적인 칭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칭찬도 잘못하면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히려 아이의 자존감과 동기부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독이 되는 칭찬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올바른 칭찬 방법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첫째, 재능에 대한 칭찬. 재능이 아닌 노력을 칭찬해주세요. 너는 어쩜 그렇게 머리가 좋니? 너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공부를 잘하니? 이런 말보다는 땡땡이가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구나 라고 노력을 칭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결과를 칭찬하면 재능을 칭찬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점수가 좋다는 아이큐가 높다, 타고난 지능이 좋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가 좋지 않거나 실패했을 때 타고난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여 더 큰 좌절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력에 대해서 칭찬해 주시면 결과와는 상관없이 과정을 즐기는 아이가 됩니다. 둘째, 일반적이고 모호한 칭찬. 구체적이지 않은 칭찬은 어떤 행동을 칭찬받았는지 명확히 전달하지 못합니다. 즉, 아이가 어떤 행동을 반복해야 할지 알지 못하게 만들어요. 잘했네, 좋아 라는 말보다는 땡땡이가 동생과 잘 놀아주는 행동을 잘했네 라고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반드시 이름을 불러주세요. 이것이 사건이 아닌 인격을 칭찬하는 방법입니다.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잘했네 대신 땡땡이 잘했네 라고 이름을 꼭 불러주세요. 이름을 불러주면 이 일을 한 너는 좋은 아이야 라는 의미를 담게 됩니다. 셋째, 의도에 대한 칭찬. 의도가 아닌 반사적 행동을 칭찬해 주세요. 즉, 의도가 없는 행동을 칭찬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길을 걷는데 앞에 걷는 사람이 넘어지려고 하자 뒤에서 잡아줬어요. 이때 바로 칭찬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한 행동을 칭찬받았다고 생각하고, 아, 나는 바른 사람이구나, 품행이 단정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넷째, 조건부 칭찬. 칭찬을 조건부로 제공하면 자녀가 내적 동기보다는 외적 보상에만 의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만 잘하면 너한테 선물을 줄게. 이것만 잘하면 게임 한 시간 하게 해줄게. 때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런 칭찬을 지속적으로 하게 된다면 보상이 없이는 행동하지 않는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독이 되는 칭찬의 종류와 긍정적인 칭찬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ADHD 아이를 양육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